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문안드립니다. 우리 기도로 시작할까요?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숨쉬게 하시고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는 하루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영광이, 당신의 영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성령 충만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 복음에 입각해서 사는 우리가 주 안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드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허리가 아직 아파서 일단은 누워서 녹음을 합니다. 죄송하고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제대로 앉아가지고 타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십니다. 아멘. 자, 오늘은 벌써 열흘째네요. 카스마스가 아니라 카마스 에 도착해서 어저께 밤에 너무 힘들게 도착했지만 그 전날 우리 소정이 우리 집에 도착했어요. 얼마나 맛있게 저녁을 해줬는지 좀 너무 고마웠고 뜨끈뜨끈한 해물 그걸 해가지고요. 제가 잘 먹고 제가 주로 9시면 자는데 와 10시 30분인가 40분까지 뭐 얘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간증하고 너무 좋았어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녹음하고 나갔더니 우리 또 던이 아침을 이렇게 막 egg하고 팬케이크도 막 gourmet 팬케이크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간증을 하는데 우리 던도 굉장히 자기가 건강한 줄 알았는데 한 5, 6개월 전에 5, 6개월이 뭐야 한 3, 4개월 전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서 근데 다행히 소정이가 집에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나 ER에 좀 가자 그러고 emergency room을 갔는데 COVID 때문에 와이프는 들어오지 못하고 차 밖에서 기다리는데 갑자기 nurse가 EKG 하더니 지금 3개가 막혀 있다. 당장 저기 뭐야 ambulance를 타고 가가지고 General Hospital, General Hospital에까지는 소정이랑 갔는데 그 다음에 들어가서는 거기서는 open heart surgery 하라고 그러더래요. 생각해 보세요. 아니 차 태우고 멀쩡하던 사람이 가서 open heart surgery 하라고 그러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리고 15일인가 후에 집에 왔다 그래요. 죽었다 살았죠. 간증을 하는데 놀랍더라고요. 수술을 하고 다 자르고 뜯어가지고 open heart이라는 거 이거 딱 뼈 깨고 이렇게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quadruple 세 군데를 막힌 거를 다시 바이패스를 하고 덮었는데 또 문제가 생겨서 또 뜯었대. 그러니까 자기는 자고 있으니까 모르죠. 마취됐으니까. 깨놨더니 한국 nurse가 그러더래요. 그래서 너무나 자기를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그리고 자기가 뭐 건강하다 이런 것은 의미가 없었다고. 그래서 참 좋은 간증을 했습니다. 제가 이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그래, 우리의 삶이 그런 거야. 뭐 그러면서 안수하고 기도하면서 내가 그 하나씩 하나씩 안수하고 기도하면서 정말 좋은 부흥회를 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딱 마쳤는데 우리 소정이가 오빠 내가 사진 2개 보여줄게. 그리고 자기가 대학교 다닐 때 와, 우리 소영이 누나 이거 완전히 Farrah Fawcett, 이야 Farrah Fawcett wannabe. 한국에 자기가 갔을 때 뭐 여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정이하고 우리 동생하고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 사진을 보여주면서 오빠 우리 그 이모님인가? 이모님은 정말 자기가 어렸을 때 봤을 때 저분이 남자로 태어났으면 한국 대통령감이다 뭐 그랬대요. 그러니까 저는 와, 그랬나? 우리 엄마가 그런 모습이 있었나? 다른 사람에게 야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그 옛날에 구찌백 와 거기다가 와 곱슬머리 와. 그래서 제가 그렇구나. 우리 엄마한테 그런 면도 있었구나. 아주 우리 어머님에 대해 새로운 걸 발견하는 아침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아침을 먹다가 수정이가 그러는 거예요. 우리 딸애가 있는데 하나라고 있는데 dental school에 가는데 뭐 집에 와서 게임하고 공부를 안 하더래 별로. 그래서 그걸 뺏으면서 야 네가 정말로 dentist가 되려면 make sure 네가 enjoy 즐기면서 해라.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뭐 이렇게 advice를 했다는데 내가 탁 들어온 거여서 아 내가 왜냐하면 joy라는 걸 지금 meditate 하거든요. 10일째, 11일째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래서 joy, Jesus, others and you. 그죠? 먼저 예수님, 그 다음엔 다른 사람, 그 다음은 나. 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enjoy 해라. 그래서 아 맞다, 그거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아 오늘은 그걸 묵상해야겠다 생각하면서 떠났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지금 발표하는 거, 영어로 더욱이 하는 것은 유튜브로 발표하면 그 녹취가 그냥 됩니다. 그래서 그 녹취한 것을 쭉 모아서 6inch by 9inch 책에다가 지금 계속 넣고 있는데, 그래서 그 타이틀이 제가 그냥 만들어 본 커버인데 Zen and the Art to be Alive in Christ and Inquiry into Spirit. 그래가지고 다 넣었더니 벌써 11일째인데 한 100장이 넘더라고요. 한 110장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행 끝나고 한 일주일 동안 정리해서 책으로 출판될 겁니다. 너무 exciting하고 그래서 카마스를 떠나가지고 오는데 비가 오는데 어떻게 해요? 떠나야 되니까 메드포드까지 가야 되니까. 그래서 떠났는데 와, first 40 miles는요. 이게 막 물이 그냥 비가 막 와서 계속 한 손으로 닦으면서 이거 없으니까 windshield가 오토바이 타는데 와, 제가 너무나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아이폰이 죽어서 그 지플락이라는 거 있죠? 많은 플라스틱 백 샌드위치 싸는 거. 그거를 딱 씌웠어요. 그러고 가는데 아이고 5센트도 안 되는 그 하나가 완전히 그 시스템을 살리더라고요. 물이 안 들어가니까 비가 와도. 그래서 제가 아 참 <laughs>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달려가지고 중간에 섰습니다. 메드포드 가기 전에 어느 중간에 쉘 가스 넣고 앞에 그 맥도날드가 있어서 들어가서 먹고 이제 앉아서 먹으려고 했더니 거긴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아직도 COVID 때문에 inside에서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맥도날드 사가지고 차 파킹해 놓고 차 안에서 먹었구나. 저는 차 안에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무슨 이렇게 걸인처럼 저 바로 이 오토바이 앞에서 꾸역꾸역 빅맥을 먹다가 그리고 너무 놀란 게 제가 사실 맥도날드를 미국에서 먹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빅맥 meal을 그러니까 맥도날드하고 그 fry medium size하고 저는 뭐 콜라 대신 커피를 마셨는데 8불 70전이다. 8불 65전. 이게 웬일입니까? 패스트푸드는 싸야 되는데 이게 싸지도 않고 너무 비싼 거예요. 너무 놀라서 다 먹고 <laughs> 꾸역꾸역 먹고 메드포드를 도착했습니다. 오레곤이죠 아직. 도착했는데 우리 그 라이더들은 절대로 비싼 호텔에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모텔을 제일 싼 데를 했는데 도착하자마자 막 걸인들이 와서 도와달라고 막 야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주인한테 아 이거 내 오토바이를 내 모텔 바로 룸 앞에 세우게 해달라고 그래서 자기 그 주인 차를 빼게 하고 제가 거기다 딱 세웠어요. 그리고 밤새도록 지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저 안에 옷도 있고 안 빠른 양말, 빤스 입고 있지만 그 잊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를 또 다 꺼내야 되거든요. 양쪽에 있는 걸. 그래서 내가 아, 귀찮아. 그냥 다 lock up 해놓고 여기 lock 하나 딱 이건 다 오픈돼 있어요. 해놓고 밤새도록 지켰습니다. <laughs> 다행히 도둑은 안 맞았어요. 그러면서 계속 묵상을 하는 거예요. 내게, to me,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다. 그래서 나라는 내 self identity, 그죠? 는 뭐라 그랬어요? 나는 servant로 그 self, 사명. 그래서 소정이가 얘기한 것처럼 아 맞아. 우리가 삼자 입장에서 호숫가에서 수영하는 두 사람을 볼 수 있잖아요. 한 사람은 막 허우적거리고 그것도 swimming입니다. 어떤 면에. 그러나 swimmer가 있어요. Er. 그 er이 빠지면 안 돼요. Swimming과 swimmer가 뭐가 달라요? 하나는 완전히 swimming이 자기 자신이 되어서 쫙 enjoy하면서 호숫가를 쫙 가르는 거예요. 저도 3종 훈련할 때 1시간 10분 동안 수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 그때는 내가 swimmer였어요. Swimmer. 그러나 swimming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to live와 liver, 사는 사람과 삶 자체가 자기가 own하는 것, 자기가 자기의 사명을 own하는 것 어떤가, 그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참 좋은 시간을 갖고, 맞아. 그래서 Jesus, others and you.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내가 예수님을 섬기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를 생각할 때 그 조이가 확 내 안에서 나와서 진짜 enjoy 하는 거예요, 라이프를. 그래서 사실은 이 체험을 아주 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보트 라이딩 간다고 목사님이 "어 목사, 이거 내가 뉴욕에서 산 굉장히 좋은 재킷이 두꺼운 재킷인데 너 입어." 그래서 "아, 목사님 괜찮아요. 저는." "아, 입어. 나한테 커. 그리고 네가 입어야 돼." 그래서 보트 라이딩 할 때 그걸 입었는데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너 그거 가져." 그래서 "아니에요. 저 있어요. 저 7개 입으면 돼." "아니야. 이거 네가 잔소리 말고 입어." 그래 가지고 그거를 내가 꾸역꾸역 입고 완전히 저기 snowman처럼 탔는데 40마일의 비를 맞으면서 40 몇 도에 오고 그 wind chill factor가 오면은요 막 뚫거든요. 제가 사실 레더 재킷이 있어요. 얇은 거. 그래서 그것만 입으면 바람이 못 뚫습니다, 가죽은. 그걸 안 입은 상태에서 그걸 입었는데 그게 없었으면 전 죽었을 거예요. 마지막에 딱 내려오는데 손이 얼어 가지고 이게 내려오면은 기어를 shift 해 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잖아요. 이게 손이 안 움직이는 거야, 얼어 가지고. 그래서 와, 몸은 따뜻했어. 내가 '아, 우리 최일식 목사님이 이걸 나한테 안 줬으면 난 죽었구나.' 예. 그러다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이거 좀 비슷한 게 있는데 이게 뭐지?' 기억을 해 보니까 한 10년 전인가 최일식 목사님이 저한테 이메일로 "어 목사, 너 한국에 있냐?" 그래서 "아, 네, 한국에 있어요." "어, 나도 한국 간다." 그래서 "언제요?" 그랬더니 뭐 몇 월 며칠 가는데. 그래서 "목사님, 한국에 오면 어디 계세요?" 그랬더니 "아, 저기 뭐야 선교관이 있는데 거기는 인천 airport에서 거의 2시간 반 정도 들어가야 되는 데인데 아, 그 노인이 밤에 도착해서 거길 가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목사님, 안 돼요. 아, 일단 그러면 제가 인천 호텔 잡아 드릴 테니까 같이 제가 인도할게요." 그러고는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 공항에, 인천에 있는 공항 거기서 딱 도착하죠. 그럼 2층에 올라가서 그 저기 그 저 서브웨이를 타고, 서브웨이가 아니죠. 지하철 같은 걸 타고 레일을 타고 가면 한 정거장 가면 거기에 베스트 인 이런 호텔, 좋은 호텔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제가 모실게요." 그러고 그날 딱 기다렸는데 목사님이요. 갑자기 휠체어를 타고 탁 등장해서 내가 "어휴, 아프세요?" 그랬더니 "아니야, 아니야. 휠체어 오더하면 이 넓은 공항을 그냥 걷기 힘든데 휠체어 태워줘." 그래서 <laughs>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 지혜가 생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 딱 일어나는데 양복, 얇은 양복을, 여름 양복을 입고 나타나신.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한국인데 무지무지 추워요. 그리고 그때 당시엔 저도 그 추위에 병이 생겨가지고 막 진짜로 제가 그 저 오리털 재킷을 두 개를 입고 나갔었어요. 너무 추워서 저는. 근데 안 되겠어요. 그래서 목사님 하나 벗어드리면서 "목사님, 이거 입으세요. 좀 커도." 그리고 입혀드리고 그랬더니 "야, 이거 안 입었으면 난 죽었다."
그리고 알고 봤더니요, 그 선교관이 밤 6시는 문을 닫아. 네, 그래서 거기 도착해서도 뭐 그 뛰어다니면서 뭐 매니저를 찾아서 들어가서 "야, 네가 나를 살린다." 그래가지고 좋은 호텔에서 하룻밤 맛있는 거 대접하고 방에서 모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호텔 앞에서는 그 까만 그 비싼 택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기 다시 공항으로 모셔드리면서 목사님 택시를 잡아서 드리면서 하얀 봉투에, 그때 제가 집회를 하고 좀 그 한국 돈이 있었나 봐요. 그때 50만 원을 하얀 봉투에 넣어서 "목사님, 이거 택시비 하세요." 그러고 택시 운전사에게 어디 모셔다 드리라고 그러는데 그때서 기억이 났는지 "어, 나도 있다." 그러면서 봉투를 이렇게 안주머니에서 꺼내 주시는 거예요. 저는 50만 원 드렸고 우리 최 목사님 저한테 US 달러로 500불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득을 봤죠. 예. 그게 50만 원이 그때 한 45만 원 할 때인데 <laughs> 저는 45만 원 드리고 목사님은 500불을 주셨어요. 이것이 사랑의 관계입니다. 주고 받고 사랑하고 Jesus, 예수 안에서 others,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나를 생각할 때 서로 enjoy. 제가 오토바이를 타다가 아, 그때 내가 목사님한테 그 재킷을 입혀드린 거, 아, 그래서 목사님이 그 아마 내가 보기엔 분명히 자녀가 사준 것 같아요. 와, 뉴욕에서 산 그것도 brand name 막 이렇게 두꺼운 거 털이 들어가서 그것이 나를 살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joy, Jesus, others and you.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찾고 enjoy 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이시죠? 할렐루야. 자, 여러분 사랑하는 형제님, 자매님들, 제가 내일 뵐 때는 아마 딱 곧바로 앉아가지고 네. <laughs> 저기 새크라멘토에서 여러분 뵙겠습니다. Love you. 자, 홀리 키스로 인사드립니다. See you tomorrow.